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어, 댓글로 다음과 같은 질문이 올라와서 답변하는 이 부 영상입니다. 질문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화면을 일시정지하시고 질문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자, 일 부 영상에서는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의 차이점과 남자 다이어트와 여자 다이어트가 왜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일 부 영상에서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 부를 보지 않으신 분의 경우에는 오해를 하거나 내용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일 부 영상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일 부 안 보신 분은 보고 오시기를 추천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피하지방을 빼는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 부 영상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허벅지 운동을 하면 허벅지 살이 빠질 것 같고 복근 운동을 하면 뱃살이 빠질 것 같은데 지방은 빠지는 순서가 없기 때문에 복근 운동을 한다고 뱃살 빠지는 거 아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있을까? 자, 운동은 정해진 시간 동안 근육에 강한 부하를 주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일부 영상에서 나왔던 책벅지, 자연복대, 필라테스 호흡법은 정해진 시간이 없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하는 행동이고 부하 자체가 높지 않죠. 흔히 하는 허벅지 운동으로 하프 스쿼트, 복근 운동으로는 크런치가 있는데 책벅지, 자연복대, 필라테스 호흡법은 하프 스쿼트와 크런치에 비해서는 강도가 너무 낮죠. 자, 그러니까 복근 운동한다고 뱃살 빠지는 거 아니다. 이 말에서 이야기하는 복근 운동은 크런치를 이야기를 해요. 크런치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복부 피하지방이 빠지는 건 아니다 라는 얘기인데 왜 이런 이야기가 있냐 하면 부위별 운동보다 전신 운동이 피하지방을 빼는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요. 보통 운동을 할 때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는데 남성 호르몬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근육을 만들기 쉬운 남자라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한 시간 동안 전신 운동을 하고요. 근육이 어느 정도 발달하면 하루는 상체, 하루는 하체로 나눠서 운동을 하고 여기서 더 근육이 발달하게 되면 하루는 가슴, 하루는 등, 하루는 하체로 나눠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나눠서 운동을 하지 않고 전신 운동으로 시작을 하는 이유는 처음에는 가슴 근육이 발달하지 않아서 가슴 근육이 약하고 약한 가슴 근육으로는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강도로 약하게 운동을 한다면 한 시간을 채울 수는 있겠지만 고강도 운동으로는 한 시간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꼭 고강도 운동을 해야 되나요? 약하게 하면 안 되나요?
자, 고강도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의 발달인데 운동을 하는 이유가 근육을 키워서 피하지방을 빼기 위해서인데 운동 강도가 약하다면 근육이 발달하지 않겠죠. 자, 두 번째는 운동으로 발생하는 열입니다. 일부 영상에서 피하지방은 체온의 손실을 막는 옷의 역할을 하는데 근육으로 열이 많이 생길 경우에 체온 유지를 위해서는 열을 발산해야 되고 열을 발산하는데 방해되기 때문에 피하지방이 줄어든다고 했었죠. 운동 강도가 높아지게 되면 운동을 하는 동안 많은 열이 발생하게 되고 운동이 끝난 다음에도 애프터번 효과로 계속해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애프터번 효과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었는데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니까 복근, 허벅지, 팔뚝 같은 특정한 부위만 운동하려고 할 경우에 큰 근육은 사용하지 않고 작은 근육으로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근육이 작고 약하기 때문에 쉽게 지쳐서 운동 강도가 낮습니다. 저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의 발달이 느리고 애프터번 효과가 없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만 열이 발생을 하는데 운동 강도가 약하니까 발생하는 열도 낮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전신 운동은 큰 근육을 포함해서 몸 전체 근육을 다 쓰기 때문에 근육 하나하나에 걸리는 부하가 분산이 돼서 근육이 약해도 고강도 운동이 가능해요. 고강도 운동은 근육의 발달이 빠르고 운동으로 생기는 열이 높고 운동이 끝난 다음에도 애프터번 효과로 열이 계속해서 생기기 때문에 피하 지방을 빼는 데는 특정 부위에 운동을 하는 것보다 전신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특정 부위 운동하지 말고 전신 운동하라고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저강도 운동이 효과가 없다면 책복지, 자연복대, 필라테스 호흡법도 효과가 없어야 하지 않나요?
자, 책벅지, 자연복대, 필라테스 호흡법은 일반적인 운동과는 차이가 있는데 운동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일상생활 운동을 니트 운동이라고 하는데 니트 운동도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니트 운동을 할 때마다 몸에서 열이 생기겠죠. 자, 운동 강도가 낮아서 발생하는 열이 많지는 않지만 니트 운동을 계속하면 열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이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고강도 운동에서의 애프터번 효과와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시간의 저강도 운동은 부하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근육이 발달하지 않지만 저강도라도 일상생활에서 계속해서 부하를 주게 되면 근육이 발달하게 돼요. 대표적인 예가 고도비만자의 근육인데 고도비만자의 경우에는 인바디 검사를 해보면 운동을 전혀 하지 않지만 근육량이 높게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거운 몸을 계속해서 받치기 위해서 근육이 사용되고 그래서 발달을 한 결과죠. 자, 니트 운동도 저강도 운동이긴 하지만 자주 오래 수행하게 되면 근육이 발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니트 운동을 가끔 짧게 한다면 그다지 효과가 없겠지만 자주 오래 할 경우에는 피하지방을 빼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책벅지, 자연복대, 필라테스 호흡법만 니트 운동인 건 아니고요. 어, 누워있기보단 서있기, 서있기보단 걸어다니기, 엘리베이터보다는 계단을 이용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에서 근육을 사용하고 몸에 열을 내는 모든 동작이 니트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피하지방을 빼기 위해서 꼭 운동을 해야 하나요? 운동 안하고 피하지방 뺀 여자들도 있던데.
자, 실제로 운동을 전혀 하지 않고 피하지방을 뺀 여자들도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삼 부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을 텐데, 아, 삼 부 영상에서는 식단 조절로 피하지방을 빼는 방법에 대한 설명과 일 부, 이 부, 삼 부 영상의 내용을 정리해서 피하지방을 빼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